지리산댐 백지화 함양대책위원회는 지리산댐 원점 재검토 공약 이행 촉구 기자회견을 2018년 7월 9일 오전 11시부터 함양군청 광장에서 전성기위원장, 선시영, 김휘근회원 등 10여 명이 나와 기자회견문 낭독과 질의응답 시간을 가졌다. 이들은 기자회견에서 20여 년간 고통받아온 함양군민들의 마음을 헤아려서 백지화를 촉구하고 투자 대비 실효성이 떨어진다며 백지화 이유를 밝혔다. 또한 6.13 지방선거에서 당선된 서춘수 군수는 아직까지 정확한 입장 표명이 없다며 서 군수가 백지화 선언을 해줄 것을 요구하기도 하였다.
지금 물관리 일원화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인지, 그리고 지금 요 이제 군수 그 함양군의 이제 공무원들이 사실 지금까지는 지리산 댐을 유치하겠다고 특별히 어떤 무슨 그 담당 직원까지 두면서 이렇게 했었던 과거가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
근데 지금 그거를 계속 그 기조를 유지한다는 것은 물관리 일원화가 된 마당에는 굉장히 이제 역행하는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 이해하고 저희 기자회견이 내용이나 이런 것들이 전달이 되면 이제 다른 방향으로 저쪽 이제 지리산 북부하천을 다른 방향으로 좀 접근을 할 수 있는, 행정적으로도 다른 방향으로 접근할 수 있는 생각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다.
아, 음, 네네. 되면, 네.
그걸 시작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뭐 하는 거고, 이 자리를 만드신 거고, 해군수 취임과 맞춰서, 네, 이런 자리에 대해서 다시 정권과 상관없이, 네, 기존 했던 대로 또 가선 안 되지만 지금 여기 말씀해주신 그 요지대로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만들어, 알겠습니다.
예, 그런, 예, 예. 그렇죠. 예. 예, 맞춰서. 그렇죠. 네네네. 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이해를 하시고 이제 저희 그 하천 관리를 좀 더 깊이 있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
네, 네.
예, 그 전까지는 이제 정부 돈 큰 돈 들어오는 국책 사업 큰 거를 유치하면 모든 지자체가 혈안이 돼 있잖아요.
아, 네, 네. 그렇죠.
예, 그런 것들 때문에 매달렸었다면 지금은 이제 그렇게 할 수 있는 시기를 지나고 있다라는 거를 이게 좀 인식을 하셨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지리산댐 같은 경우는 그 역사가 되게 오래됐거든요. 20년 정도 넘었을 겁니다. 근데 그 당초에는 식수 공급 목적이었어요. 지리산 댐이. 그러니까 부산 지역에 당시 페놀 사태로 굉장히 이제 고통받고 있는 부산 시민들한테 1급수 주겠다라고 하면서 정치적인 논리가 상당히 많이 가미돼서 만들어진 계획이었는데 그 계획은 타당성이 없다라고 해서 이제 중단이 됐었죠. 그 중단된 계획이 여기에 필요하다가 아니라 이 댐을 지어야지 이득을 얻는 세력들이 있다라고 밖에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실제 지금 현재 추진되고 있는 건 두 가지인데 다목적댐, 홍수조절댐. 근데 다목적댐은 이미 과거에 그 효용성이 없다라는 게 판명이 났고요. 홍수조절댐은 그 댐이 남강유역 전체에서 18%도 안 되는 지역을 커버할 수 있어요. 그런데 댐의 규모는 국내에서 거의 가장 두 번째 정도로 큰 규모죠. 담수량도 그 크기에 비하면 소양강보다도 굉장히 낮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비효율적인 댐이기 때문에 이게 건설된다라고 하는 건 세금 낭비. 거기에 플러스해서 주민들 생존권이라든지 다른 것들도 지켜주지 못한다. 그래서 지리산 댐은 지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게 입장인 거죠. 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저희 지리산댐 백지화 함양대책위원회 기자회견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기자회견을 준비하게 된 배경은 지난 5월 28일에 물관리 일원화 정부조직법 개정안이 통과된 이후에 신규댐 관련 정책 프로세스가 환경부로 다 이관이 됐습니다. 그래서 새롭게 신규댐 정책을 수립하게 되는 시점에서 아주 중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특히나 이 함양 지역에 굉장히 중요한 이슈였던 20년간 이슈였던 지리산댐 관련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라는 판단을 했기 때문에 저희 대책위 위원님들이 마음을 모아서 오늘 기자회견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간략하게 지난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있었던 일들을 말씀을 드리자면, 작년 연말 국토부에서 운영하고 있던 댐 사전 검토 협의회가 중앙위원들 임기 만료로 그 역할을 중단을 했습니다. 이후에 정부 조직법 개정안 통과 여부가 확실치 않은 상황에서 댐 사전 검토 협의회는 사실 운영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었고, 이번에 물관리 일원화가 통과가 되면서 환경부에서 댐 사전 검토 협의회를 새롭게 구성해서 운영해야 되는 시점에 와 있습니다. 지리산댐은 그 새롭게 구성되는 댐 사전 검토 협의회에서 협의를 진행하게 될 텐데요. 거기에 우리 그 지리산댐 백지화 대책위원회가 오랫동안 지리산댐 문제 때문에 고민을 하면서 가져왔던 어떤 여러 가지 생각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기자회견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간략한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오늘 기자회견은 우선 기자회견문 낭독을 하고 전성기 위원장님, 함양 지역 그 지리산댐 백지화 대책위 전성기 위원장님 기자회견을 하고 그 기자회견문 낭독과 그리고 선시영 위원장님이 이어서 낭독을 하시고 이후에 간단한 질의응답 그리고 혹시 인터뷰 필요하신 분들은 인터뷰를 요청을 하신 다음에 인터뷰에 응하는 것으로 기자회견을 진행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우선 그러면 전성기 위원장님부터 시작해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물관리 일원화를 환영하며 지리산댐 원점 재검토 공약 이행을 촉구한다. 지난 5월 28일 지리산댐 건설 계획으로 근 20여 년간 고통받아온 함양 국민들의 마음에 작은 희망의 불씨가 당겨졌다. 국회가 오랜 침묵 끝에 이른바 물관리 일원화법을 통과시킨 것이다. 찬성과 반대, 수혜와 피해로 나뉜 주민들끼리 반목하고 갈등하며 보냈던 오랜 시간에 대한 소소한 보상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이다. 신규댐 건설에 관한 권한이 그간 환경과 조화를 무시하고 그저 토목사업에 대규모 예산을 투입하는 일에만 혈안이 되어 있던 국토부의 손을 떠나 환경부로 옮겨가는 것은 이 시대의 요구에 걸맞는 선택이었다. 따라서 물관리 일원화는 실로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다. 하지만 물관리 일원화가 지리산댐 건설 계획의 폐기를 위한 충분 조건은 아니다. 이것은 그저 변화를 위한 첫 발자국일 뿐 앞으로 넘어야 할 산은 적지 않다. 그 첫 발자국을 뗀 것은 분명 환영할 만하나 더 중요한 것은 앞으로 문재인 정부와 환경부가 지리산댐 건설 계획을 비롯한 신규댐 정책을 얼마나 관심 있게 지켜보는가 하는 지점이다. 댐 건설 장기 계획은 더 이상 의미 있는 장치가 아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댐 밀집도 세계 1위의 국가이다. 국토개발이라는 명목으로 우후죽순 댐을 짓던 시절에 10년에 한 번씩 새로운 댐 건설 계획을 수립해야만 하도록 댐 건설을 강제하는 장치는 이미 십수년 전 그 수명을 다했다. 댐 건설이 수자원의 질을 하락시키고 효율적으로 홍수를 방어하지 못하며 무수한 권력형 비리를 낳는다는 사실은 이미 널리 알려졌다. 댐 사전검토협의회는 바로 그런 낡은 장치를 통해 수립한 불필요한 신규 댐 건설 계획에 날개를 달아주는 역할을 종종 해왔다. 편파적인 지역위원 선정을 통해 여론을 호도하고 그것을 협의라는 이름으로 포장하여 댐 건설의 정당성을 부여한 것이다.
출범에서부터 현재까지 댐 건설 장기 계획상의 신규댐 계획 중 단 한 곳을 제외한 모든 댐 건설 계획을 승인했다. 이런 협의회가 지난 정부 시절 내내 지리산댐 건설 계획을 심의하고 있었다.
수자원공사는 대표적인 물관리의 적폐 세력이었다. 오직 해세로 추진되는 신규댐을 통해서만 생존력을 확보할 수 있는 비영리적인 공기업이었다. 이 기업의 생존과 번영을 위해 앞서 언급한 모든 요소들이 마련되고 운영되고 있었던 것이다. 이들의 처세술은 오랜 기간 역사 지역사회에 파고들어 지역 공동체를 파괴해왔다. 지리산댐 건설 예정지에 수자원공사 이름이 새겨진 차량이 들어온 이후 몇 달 사이에 주민들은 철저하게 둘로 나누어 버렸다. 고영호재하던 사이를 말 그대로 댐처럼 갈라놓고 어느 한쪽을 수장시키라고 할 것처럼 싸우게 만들었다. 이렇게 사람들의 지역에 대한 애정을 정으로 바꾸는 작업을 수자원공사는 그들의 생존을 위해 아무렇지 않게 행해왔다. 하지만 지난 20년 우리는 누구도 이 땅을 떠나지 않고 오늘을 맞고 있다. 우리는 우리를 갈라놓고 우리의 눈과 귀를 가리고 우리의 입을 막으려던 모든 시도 속에서도 우리는 고향과 사람을 잊지 않았다. 그리고 지금 큰 변화를 앞둔 시대의 작은 첫걸음을 환영하며 이 자리에서 강력하게 요구한다. 지리산댐 건설 계획 원점 재검토는 대통령의 공약이었다. 물관리 일어나는 이 공약을 실현하기 위해 필요한 첫 단계이다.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걸음이 이어져야 한다. 환경부는 지난 정부의 적폐 혹은 이미 구시대의 유물이 된 것들을 단호히 청산해야 한다. 댐 건설 장기 계획을 폐기하고 더 지속 가능한 물관리 정책을 도입하여야 한다. 댐 사전 검토 협의회 설 장기 계획을 폐기하고 더 지속 가능한 물관리 정책을 도입하여야 한다. 댐 사전 검토 협의회를 보다 독립적이고 객관적인 검토 기관으로서 거듭날 수 있도록 재구성하여야 한다. 수자원 공사가 더 이상 대규모 구조물 건설에 목매지 않아도 되도록 전향적인 구조조정을 이루어내야 한다. 이 모든 것이 올바른 방향으로 이루어진다면 지리산댐 건설 계획은 이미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될 것이라고 우리는 확신한다. 지난 지방선거를 통해 함양국민은 분명히 변화에 대한 열망을 표현했다. 한결같이 지리산댐 유치하겠다던 거대 보수 정당이 아닌 무소속 서춘수 군수를 선택한 것의 의미는 정말 크다. 이 의미를 대통령도 환경부도 신임 서춘수 함양군수도 반드시 정확히 짚어내야 할 것이다. 이제 민의를 정확히 읽고 천년만년 지리산과 사람들의 삶이 이룰 수 있는 현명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다. 우리는 물관리 일원화를 환영한다. 이제 지리산댐 건설 계획은 백지화되어야 한다.
댐 찬성해야 되는 거 아니라?
지리산댐 백지화 함양대책위원회.
마이크도 없는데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얘기입니다. 네. 구호 한번 외치고 질의응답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외치면 시상을 하면 마지막 부분 세 번 같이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강은 흘러야 한다. 지리산댐 건설 백지화하라. 백지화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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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 쓸모없는 지리산댐 함양 주민 반대한다.
아씨, 비가 많이 오네.
반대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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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구호가 어울릴지 모르겠지만 저희 제목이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관리 일어나 환영한다. 환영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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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상. 네, 마치도록 하고. 네, 그 기자님들 혹시 비가 오고 있고 그래가지고 안으로 저희가 로비 쪽으로 들어가서 서 있을 테니까 질의응답 혹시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질문이 있으신 분 있으면 안으로 가까이 오세요. 여기서 바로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은 지금 질의해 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가 오는데? 비와, 비와.
전임 군수 시절에 그 함양군 입장이 그 이 댐을 다목적 댐으로 그 이 바꿔서 이렇게 추진해 달라 그렇게 얘기했고, 또 문정댐 그 명칭을 이제 뭐 함양댐으로 바꿔서 해라 이런 식으로 이제 어정쩡한 입장으로 이렇게 했었는데, 신임 군수가 이렇게 되고 나서 신임 군수와 시 군의회 이쪽에 어떤 입장이나 이런 걸 혹시 사전 접촉을 했다든지 이렇게 확인해 보신 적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네. 네네네. 네네. 저희는 지금 신임 군수님이 이제 지리산댐 관련해서 구체적인 입장을 가지고 계신 거는 아직은 없다라고만 알고 있고요.
예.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뭐 질문을 드린 거는 이제 비공식적으로 전화를 통해서 뭐 이야기를 한 적은 있지만 구체적으로 저희가 입장이 이러하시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약상에도 사항에서도 지리산 댐에 대해서 이렇게 올라온 게 없기 때문에 현재는 지리산 댐에 대한 입장이 없다라는 거 이외에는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추후에 조만간 대책위에서 뭐 그 군수님 면담이라든지 이런 걸 추진하게 될 텐데 그럴 때 어렴풋이라도 그 윤곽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 그러면 사전에 접촉한 건 전혀 없다, 그죠?
네, 접촉한 바는 없습니다. 네, 다른 질문 있으신 분 없으신가요? 네, 지금 없으시면 제가 간단하게 저희가 오늘 기자회견 한 내용에서 아주 그 핵심적인 부분 세 가지를 요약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뒤 뒷면에 보시면 진하게 글씨체, 볼드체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으실 겁니다. 크게 세 가지가 신규 댐 건설에 있어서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댐 건설 장기 계획이라고 하는 것이 사실 이제 더 이상 한국에 거대한 댐을 지을 수 있는 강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10년에 한 번씩 댐 건설을 새롭게 건설 계획을 새롭게 수립하고 추진하는 것은 구시대적인 유물이고 이 장치는 폐지가 되고 다른 것으로 대체가 되는 것이 옳다라는 게 저희 입장이고요. 또 한 가지는 댐 사전 검토 협의회가 지금까지 토건업자들의 이익을 대변하는 역할로서 지리산 댐의 근거를 제시해주는, 그러니까 모든 댐 건설의 어떤 명분을 더해주는 역할 이외에는 해오지 못했다. 그러니까 앞으로 새롭게 만들어질 댐 사전 검토 협의회는 정말 객관적으로 이 댐의 필요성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기구로 다시 이제 갖춰져야 된다라는 점이고요. 마지막으로 수자원공사가 생존하는 방법. 수자원공사는 지리산 댐뿐만 아니라 거대 댐 건설 계획을 그 무기로, 그러니까 중요한 이제 자원으로 생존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수자원공사 발 그 신규 댐 건설 계획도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수자원공사의 태생적인 한계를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는 구조조정안이 나와줘야지 더 이상 신규 댐으로 인해서 이런 논란이 생기는 지역이 생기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저희들의 이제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중요한 핵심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추가적으로 인터뷰가 필요하시거나 하시다면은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에게 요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저희 지리산댐 백지화 대책위 기자회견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기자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대책위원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성함 좀.
네, 저.
아이사타사타려와 아이사타사타려와 타다류지산에 국수백산에.